마음을 움직이시네요. 열심히 한번 해볼까? 나나나나나나. 오, 목이 확 풀려. 나는 누군가 내일.
와, 김건모 씨는 이렇게 연습 많이 하는 거 처음 봤어요.
꼴찌 하려고 제가 여기 왔겠습니까? 꼴찌는 안 해야죠. 다 꼴찌 안 하면 누가 꼴찌 하지? 너무 바쁘게 사셔서 꿈을 잠깐 잊어버렸던 분들이 나에게도 꿈이 있었지. 그래서 이제 꿈을 다시 꾸고, 저는 항상 밥 먹을 때 예쁜 여자와 밥 먹는 게 꿈입니다.
김건모 씨, 당신의 능력을 믿을게요. 화이팅!
청님 평가단 중에는 이번 미스코리아.
아, 그래요? 갑자기 마음가짐이 확 달라지네요. 좀 긴장도 되고 더 많이. <laughs> 소개팅 같은 건 뭐 안 하나요? <laughs>
1등 하면 소개팅 시켜드릴까요?
아, 진짜요? 한 입으로 두 번 하기 없어요, 피디님. 알겠습니다.
우유빛깔 정엽 씨, 화이팅!
이번 곡은 그냥 틀을 정해놓지 않고 마치 길거리에서 친구들을 누구야 왔어? 그래서 갑자기 만난 친구들과 하는 길거리에서의 공연.
혹시 몇 위 하실 것 같으세요?
저희 컨셉 자체가 뭐 아니면 도여가지고 순위도 뭐 종잡을 수가 없어요.
극단적으로 될 것 같아. 아예 가느냐 그냥 바닥으로 떨어지냐.
내가 보기엔 1등 할 것 같아.
그럼 1등 하는 걸로?
아, 1등 하는 걸로.
오케이.
그러는 걸로. 둘, 셋.
야, 이래가지고 하겠냐, 1등 이거.
어떤 분에게 한 표를?
저는 개인적으로 정인 씨를 좋아하는 입장이라서 노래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.
네.
너무 기대돼요.
안타깝게도 고별 가수가 될 것 같은 가수가
정엽 씨.
정엽 씨요.
네.
마지막이 될 것 같은 가수가 있다면?
개인적으로 김건모 선배님을 좋아하지만 그래도 김건모?
네. 네, 이정민 씨. 아쉽게 고별 가수가 될 것 같은 가수를 한 분 꼽자면?
네. 아직 노래를 들어보지 못했지만 앞에 박상민.
받아들일 거고요. 근데 그런 일이 없을 겁니다. 제가 그동안 여기서 나와서 제가 어느 정도 만족했을 땐 성적이 100% 좋았습니다. 오늘은 뭐 리허설도 지금 제가 부르면서 굉장히 벅찼어요. 무대에서 상당히 만족하는데 객석에는 어떻게 들었는지
2절에서 터질 때 좋은 것 같아요.
절대 나쁜 성적은 나오지 않을 겁니다.
박상민 씨 1등 하세요.
예측 시스템 중간 결과 한번 볼까요?
고별 가수 예측 3위는 정인 씨, 2위는 박상민 씨, 1위는 서문탁 씨가 되셨고요. 기대가 되는 가수 1위는 이수영 씨, 2위는 정엽 씨, 3위는 김건모 씨. 이 결과가 똑같이 이어질지 아니면 바뀔지 예측 시스템 최종 결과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.
리허설을 딱 올라갔을 때 그날의 그 느낌과 컨디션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출연하시는 분들 제가 다 좋아하는 분들이지만 그들을 밟아야 된다는 <laughs> 현실이 매섭지만 밟아야죠.
이수영 씨한테 한 표를 주고 싶은데요. 그분만의 색깔이 있으신 것 같아서 그 목소리 아무래도 감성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설마 유리하겠어? 아니요, 모를 유리야. <laughs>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저 색깔이 좀 있거든요. 오늘도 보세요. 이렇게 완벽 변신하고 왔잖아요.
서문탁 씨 시원스러운 락 창법을 너무 좋아해서 되게 기대가 됩니다.
정인 씨 무대 제일 기대하고 있어요.
정인 씨 열심히 해요.
정인 씨 화이팅!
처음 인사드렸을 때 슬픈 감성이 좋다, 그런 걸 계속 듣고 싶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돌이켜보니까 그런 노래는 안 했더라고요. 하여튼 지금 떨어지지 않아야 될 이유들이 몇 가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고 싶어요.
오늘 안 떨어지는 거예요?
네네. <laughs> 네.
편곡자가 이번에도?
네, 조정치 씨. 네.
담담하게 받아들이려고 했는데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. 상위 세 분 안엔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정연 5분 전입니다. All standby.